작년 무더운 여름날 SM5를 사러 갔었는데
배기량이 큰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로 하시겠습니까?
예, 이 차 흰색 차로 하겠습니다.
결국 흰색 SM5가 아닌 검정색 SM5를 가져오게 됩니다.
예, 다시 하겠습니다. 예. 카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희가 작년 8월에 첫 영상 SM5 구형을 얘기를 했는데요. 그때 대전 월평동에 튼튼 모터스 가가지고서 저희가 흰색 525 차량으로 낙찰까지 받았는데 그 후속 영상을 안 찍어서 굉장히 궁금해 하셨을 거예요. 그 차가 나가리가 되긴 했습니다. 그리고 그 차 대신에 새로운 차를 튼튼 모터스에서 구입을 했어요. 바로 어떤 차냐 하면요, 바로 이 차입니다. 똑같이 SM525입니다. 525인데 색깔은 흰색이 아니라 검정 투톤이죠. 갑자기 바뀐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그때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98년도 게 좋은데 98년도 거를 못 구했다, 놓쳤다, 아쉽다. 바로 그 98년식이 기다리는 동안에 나왔습니다. 매물이. 이 차 내가 가져갈게요 해가지고서 얼른 바꿨고요. 바로 제가 그토록 원하던 98년식 SM525 차량인데 이 녀석 기다리다가 보니까 이 녀석 하나가 아니라 그 사이에 또 얘가 또 새끼를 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520, 518까지 배기량별로 구형 SM5가 한자리에 모이게 됐습니다. 그러면은 SM5 요 세 가지 한번 하나하나 차례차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98년식을 가장 좋아했고 그 다음에 초기형을 말씀드렸는데, 초기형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요, 르노가 삼성을 인수하기 전에 순수한 삼성차를 말합니다. 2002년도 이전식을 말하는데요, 뭐 우리가 아는 옛날 눈물형 그런 건 아니고 초창기형 모델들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518 모델부터 한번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구하기 힘든 모델이 518이었습니다. <laughs> 이 518 안 보여요. 매매상에서도 안 보이고, 이거 진짜 구하려고 구하려고 해도 못 구하다가 겨우 구했습니다. 그것도 서울에 계신 분 1인 신조 차량. 이 서울 녹색 넘버 보이시죠? 새 차 뽑으셔가지고서 이제까지 타시던 거 사위한테 물려줬다가 그 사위가 저랑 동갑인 것 같은데 가져오게 된 물건입니다. 518 깡통입니다. 수동이고요. SM5에 깡통 휠에 휠 커버가 있는 건 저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었어요. 근데 있더라고요. 이렇게 깡통 휠에 휠 커버로 된. 옆모습을 보면은 보통 이제 이 손잡이가 보통 이제 크롬 손잡이인데 그냥 차체색이랑 같이 되어 있고요. 이 뒷모습을 보면은 <laughs> 아, 이거 꼭 옛날 어르신분들 이래요. 이게 518인데 520이라고 달아놨어요. 그 열심히 제가 칼로 뜯어가지고서 이 518 레터링 구해가지고서 지금 정체성을 확립시켜줬습니다. 근데 이거 자국이 좀 남긴 했네요. 깡통 차답다 보니까 저쪽은 사소하게 보면 머플러 팁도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그냥 파이프만 그대로 있고요. 그러면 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을 딱 보면은 이제 그레이 내장이긴 한데 직물 시트입니다. 직물 도어 트림이고요. 원래 SM5는 여기 지금 우드 그린에 약간 은색으로 좀 돼 있었는데 그냥 깡통. 여기 뭐 스위치들이 다 있었죠. 그냥 깡통입니다. 센터 fascia도 우드 그린이 보통 있었는데 요것도 그냥 검정색 맨 플라스틱 그대로고요. 진짜 기본만 있습니다. 예, 시트도 직물 시트인데 그냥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이게 <laughs> 느낌이. 구형 SM5의 특징 중에 하나가 요 룸미러 뒤에 이렇게 실리콘 같은 걸로 이렇게 유지를 고정해 놨어요. 옛날 차들이 보면은 엔진 진동이 워낙 좀 있다 보니까 이게 덜덜덜덜 떨리는데 그걸 방지하려고 한 것 같은데, 요즘 차들은 워낙 조용해서 이런 거 필요 없어도 거울이 딱 고정돼 있지만은 이게 옛날 80년대 차량들이 딱 이렇게 실리콘 같은 걸로 거울을 고정했었거든요. 그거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보통은 로타리식으로 돼 있는데 요건 이렇게 지금 <laughs> 일자로 일자로 딱 80년대 차량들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여기 원래 사이드 에어백 같은 게 있었는데 요것도 지금 없고요. 기와봉입니다. 지금 이 수동 모델이 은근히 또 인기가 있어요. 이 SM5 수동 차량 같은 경우가 숏 기어라 그래야 되죠. 나가기는 빨리 나가는데 고속도로를 달리면은 연비가 좀 안 좋은 차. 이게 525랑 뭐 고속도로 연비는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현대기아 차들 같은 경우는 이 기어를 넣는 게 케이블식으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부드럽게 들어가고 진동도 거의 없어요. 근데 얘는 완전 직기어식입니다. 들어갔을 때 딱 들어가는 느낌, 톱니바퀴 딱 맞물린다는 그런 느낌, 그런 탁탁 감기는 느낌이 있어요. 그 대신 좀 힘들죠. SM5 구형을 처음 접한 것도 한 10년 전쯤에 수동 모델이었거든요. 클러치도 되게 무겁고 이거 기어도 되게 무거워서 되게 운전하기 힘들다 했는데 이 차 뒤에 NF 소나타 수동을 몰았더니 천국이 따로 없었습니다. 이 깃털 같은 클러치와 <laughs> 언제 들어갔는지 모르는 이 부드러운 변속감이 현대에 비해서 좀 힘이 들지만은 옛날 기계식 그런 느낌이 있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원래 그 전자식으로 이렇게 연료 주입구라든지 트렁크를 넣을 수 있는 스위치가 보통 여기 있었는데 요 차는 이 케이블식으로 딱 요 가운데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이 깡통차만의 <laughs> 특징이라고 할 수 있죠. 솔직히 이 차 모는데 고속도로에서 치고 나가는 맛만 없을 뿐이지 시내에서 주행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냥 여성분들 얌전얌전하게 타실 때, 어르신분들 타시기에는 딱 좋을 법한 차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르신분이 오랫동안 타셨던 것 같고요. 예, 이렇게 지금 518 모델 진짜 귀한 모델입니다. 이거 520, 525만 많지 518은 흔치가 않아요. 예, 그리고 이제 이어서 바로 이 520 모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SM5의 가장 주력 모델이고요. 그냥 520이 아니에요. 스페셜 모델이거든요. 불어로 Édition Spéciale이라고 <laughs> 써 있어요. 저기에. 조금 이제 약간 고급형으로 된 한정판입니다. 2001년도에 8400대인가? 젊은 사람 층을 위해서 만든 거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가장 많이 봤던 SM5의 휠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지나갈 때마다 봤던 휠은 다 대부분 이거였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휠이 15인치밖에 안 된 조그만 휠인데 바람개비 휠이라 그래서 디자인을 되게 잘했어요. 이렇게 왜소해 보이지 않거든요.
소나타의 15인치 휠 비교해 보시면 엄청나게 디자인을 잘했다는 느낌을 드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제 스페셜이요. 한정판이라는 게 있고 깜빡이도 들어가고 이쪽에 이제 크롬 몰딩도 들어가고 크롬 door catcher도 들어가고, 뒷모습은 뭐 520 그대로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스페셜 모델이라는 엠블럼이 있고요. 같은 직물 시트인데도 되게 다른 느낌이 드실 거예요. 고급 스웨이드 시트거든요. 스텝도 이렇게 스페셜이라 그래서 이렇게 튼튼하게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나 이런 게 아까 518에서 보셨던 그 검정색 싸구려 티가 아니라 메탈릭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되게 고급스럽고 SM5 구형이 럭스만이라는 오디오 회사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디오 회사 나름 뭐 유명한 회사인지 음질은 되게 좋아요. 미션 select 하는데도 이렇게 크롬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었고, 이 연식의 특징 중에 하나가 핸즈프리가 있습니다. 2000년대 초반에 이 핸즈프리는 굉장히 첨단 기능이었어요. 지금의 블루투스보다 더 첨단 느낌이 나는 이 도어 캐치들도 되게 이제 그대로 이제 메탈릭 느낌이 나고 크롬에 다른 건 무광 크롬인데 얘는 완전 번쩍번쩍이는 크롬이네요. 주유구랑 트렁크도 이렇게 이제 전동으로 열어지게 됐습니다. 다른 거는 큰 차이가 없는데 스웨이드 천이 반응이 좋았는지 이 뒤에 SM7도 요 고급 스웨이드로 해가지고 한정판이 나와요. 파란색 시트가 있는데 그거 되게 이뻐가지고 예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지금 제가 매물을 계속 찾아보고 있습니다. <laughs> 518, 520에 이어서 옆에 있는 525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525 모델 같은 경우는 전에 튼튼모터스에서 대략적으로 <laughs> 비교를 해봤는데 그때는 진주색 525였고 이 차는 아니었으니까 이 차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25가 되면서 그릴도 좀 신형으로 바뀌고 여기 엠블럼도 새로 바뀌고요. 헤드라이트도 약간 클리어식으로 좀 바뀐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도 검정 투톤이 가장 이쁘긴 하더라고요. 그때 그래서 520V랑 굉장히 갈등을 빚었었는데, 그래도 차이 나는 게 이게 525도 코너등이 고급 모델이 있습니다. 핸들을 돌리면 여기 이제 불이 들어오는 건데 요게 꽤 은근히 밤에 쓸모가 있어요. 휠도 약간 이제 고급스러운 15인치인데도 디자인이 굉장히 좀 고급스러워요. 삼성차에 있었던 이 느낌, anti-theft 시스템, 이 도난경보 느낌, 이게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줬어요. 현대의 이런 시티카보다는 뭔가 외제차 타는 느낌? 그런 느낌을 줬던 것 같습니다. 예, 뒤에를 보시면은 이 초창기형 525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백판이 있죠. 빨간색으로. 누가 촌스럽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저는 이게 굉장히 나름 독특하고 이쁘더라고요. 이 뒤에 이렇게 백판을 단 차들이 HG 그랜저랑 몇 개 또 있었죠. 이 번호판이 위에 달린 것보다 밑에 달린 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드 그린 이런 도어 트림이랑 door catcher 이런 것들이 있고, 무광 은색인데 이것도 고급스럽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아까 막혔던 그곳들이 다 열려 있는데 가장 중요한 이 전자식 서스펜션, 구형 SM5 중에 흔치가 않은 모델이었어요. 사이드 브레이크도 옆에 있던 게 이 parking brake, foot parking brake로 바뀌었고요. 동승자를 위한 에어백도 있었고요. 이 당시에 안전도 옵션이었습니다.
2000년대 초반은요. 에어컨도 이제 풀 오토 에어컨을 댔는데 이 전주인분께서 굉장히 더우셨나 봐요. 이렇게 온도를 낮추고 오토 끄는 거 요거만 엄청 많이 <laughs> 만지셨던 것 같아요. 이 룩스맨인가 럭스맨인가 이 오디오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오디오 품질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여기 룸미러도 이제 ECM 룸미러로 이렇게 가려주는 그런 걸로 좀 바뀌었네요. 소소하게. 1000cc 중형차급이긴 해도 고급 옵션들은 다 담아가지고 그 당시에 그랜저랑 거의 삼성에서는 경쟁을 하려고 노력은 했죠. 그랜저에서는 절대 경쟁자로 안 봤는데 말이죠. 네. 그 당시엔 우드 그레인이 고급이었고요. 고급의 상징이었고, 이렇게 약간 진한 노란색 우드 그레인이 세기 말엔 유행이었어요. 근데 이제 21세기로 넘어가서부터는 약간 이 장미목처럼 약간 불그스름한 우드 그레인으로 바뀝니다. 보시면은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laughs> 이게 자주색 빛깔로 다 바뀝니다. 이거 SM5뿐만이 아니라 에쿠스도 그렇고 뭐 다른 회사들 차들도 색깔 트렌드가 그렇게 확 바뀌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뒤쪽으로도 공기청정기가 있어요. 이 당시에 고급차들이 공기청정기를 많이 넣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뒷좌석 그 승객한테도 쾌적함을 줄 수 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엔진룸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518, 520 같은 경우는 SR 엔진이고, 이 525랑 520V가 이제 6기통 VQ 엔진이거든요. 닛산의 명품 엔진이라고 하는 거. 이 SR 엔진만으로도 괜찮은데, 야, 염가형 모델인데도 이 쇼크업조버가 있어요. <laughs> 520 엔진 손봐가지고 약간 배기량만 좀 줄인 것 같은데 모양은 저쪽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와서 이제 또 520 모델을 보시면은 엔진 뭐 생긴 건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laughs> 조금 여기 광이 나네요. 그래도 좀 뭐 딱히 뭐 다르거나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여기입니다. 이제 VQ 엔진, 그 닛산의 뭐 10대 엔진에 들었다는 명엔진이라고 하는데, 닛산에서 이제 알아주는 엔진이라고 하는데, 그 서스펜션도 지금 전자식 서스펜션이 있어요. 엔진룸을 봤을 때 확실히 SR 엔진 쪽이 조금 허전하고 <laughs> 이 VQ 엔진이 뭔가 좀 뿌듯하긴 합니다. 원래 520V 6기통 엔진 모델이 좀 매니아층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것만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차량은 제가 차마 구입을 못했습니다. 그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하도록 하고요. 이 삼성, 르노 삼성차가 아니라 바로 삼성차 시절입니다. IMF 직후 시절이고요. 그때 어떤 분들이 타셨냐면 굉장히 좀 얌전하시고 이렇게 좀 중산층 안정적이신 분들, 그냥 뭐 공무원이나 공직이나 좀 안정적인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차에 큰 욕심 없고 그냥 차는 운송수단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삼성 계열사라든지 납품사 이런 데가 있어가지고 삼성차를 사야만 되는 그런 분들이 이런 차를 뽑아서 많이 타셨고, 또 녹색 번호판, 저기 아까 보시던 것처럼 녹색 번호판인데 서울인데 저건 서울 40이네요. 서울 52, 막 강남 이런 분들 많았어요, 진짜로. 그분들이 차를 안 바꿔 도대체 강남 분들이 건물주인데 <laughs> 차는 계속 구형 SM5를 타고 다녀요.
예전에 보니까 그 영화배우 이영애 씨도 이 차를 굉장히 오랫동안 모셨던 것 같은데, 이게 굉장히 충성도가 많고 그러다 보니까 차들이 거의 죄다 1인 신조 차량입니다. 20년, 25년, 거의 30년 가까이 한 주인이 계속 타시다가 얼마 전에 나온 차들이고 관리도 되게 잘 돼 있고요. 이 SM9형 SM5가 명차이긴 한데 단점이 있다면 희소성이 없어요. 고장이 안 나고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잔존 개체가 너무 많아. 상태 좋은 것들도 너무 많고. 근데 80년대 그 일본 JDM이라 그러죠. 버블 시기에 일본 차들의 그 느낌, 그런 것들 느끼고 싶으신 분들, 젊은 분들 꼭 강력히 추천해드리고 싶은 차입니다. 딱 몰면은 아, 이게 80년대 90년대 초반에 일본 차의 느낌이 이랬구나 하는 그 느낌을 알 수가 있고요. 그 쫀쫀함이라 그러죠. 단단함. 현대기아 차들이 뭔가 이 굽혀지기 쉬운 그런 찰랑찰랑한 뭐 이렇게 플라스틱 쪼가리, 이거 굉장히 단단한 나무 막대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핸들링도 그렇고 서스펜션도 그렇고 하물며 이 깜빡이 버튼 하나까지 딱딱 맞는 그런 느낌. 옛날 차다 보니까 하체 좀 손보면은 꽤 굉장한 퍼포먼스를 내니까요. 여러분들 매물 있으면은 한번 경험해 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518, 520, 525 이렇게 있고 530이라는 모델이 있었어요. 그 삼성 임직원들한테만 극소량 제작해서 나온 특수 모델이거든요. 약간 한정판인데, 아, 그 차가 지금 뭐 시중에 돌아다니는지 차가 남아있는지 모르겠지만은 거기까지 하면은 딱 맞을 것 같은데, 그 530을 그렇게 보고 싶은데 530을 구할 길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530이 어디 있나 어디 있나 하다가 530의 심장을 가진 녀석을 준비했습니다.
만만한 감성, 멈춰선 시간을 깨우는 엔진 소리, 흘러도 변치 않는 클래식카의 품격. 여기는 카홈.